개구, 개구.
창 하나 더, 창 하나 더.
형 둘이야. 매점 둘이야, 그럼.
저 필. 아, 개구, 개구, 개구. 개구 라플, 개구 라플.
내게로 와.
매점, 매점 다운.
매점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?
아, 어, 아, 네, 있다! 아, 알이 없다. 피십이다, 근데.
매점에?
피십, 피십, 피십.
매점?
매점 뭐?
매점, 어, 매점 있어.
네, 개구였어, 개구, 개구, 개구.
안 싸워.
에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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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방. 피사십, 피사십. 샘포? 쌤은 반도 몰라.
아, 왜 이렇게 안 맞냐, 샷발이.
어디?
아니, 얘 에방이었다니까? 안 한다고. 아니, 아니야. 다시, 다시 뒷길로. 나이스.
뭐라 하는지 모르겠어, 브리핑. <laughs>
내 말 안 들려?
아니, 들리는데.
들려.
들려, 복자야.
근데 왜 뭐라는지 안 들려?
아니, 조용히 말하는 거.
개구. 아, 진짜 개구, 진짜.
뭐야, 개원 자꾸 왜 죽어? 아, 저 안 죽었구나.
왜 그래요?
응.
에? 진짜 주댕이 일로 와봐요, 진짜. <laughs>
내게로
아, 오겠다, 이거.
아, 에방 있잖아.
있겠지, 당연히. 저기 면이 살아있는데.
아, 패스한 거 아니야? 개탕아?
했나?
아, 이미 갔네, B. 아, 아, 아.
아, 언더까지, 언더까지, 언더까지.
뒤, 뒤에도 있다. <laughs> 아, 뒤.
아, 씨발.
<laughs>
워, 워, 워.
고생이 많았다.
B가 자꾸 뚫리네. B 안정해봐, 보지. 너무 나가지 말고.
개구 패스, 개구 패스. 아니, 개구 패스. 언더, 언더 패스.
안녕. 내게로 와.
B방스나 같은데? 아, 개구, 개구.
나온다, 몰라.
B 넘어갔다고?
아이고.
어!
아, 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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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 체크 피육십.
그니까, 한, 꾹꾹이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꾹꾹이 뒤창이었다.
아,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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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
살았다.
쌤은 체크인가 본데?
생일.
와.
아, 아프다.
<clears throat>
레드팀 승리.
내가 시커매서 너무 잘 보이나 봐.
아, 길막, 씨.
<laughs> 시커매서 너무 잘 보이는데. 그런 것 같다.
창폭 두 개. 매점 있어.
야, 이 B 가보자.
닦아본다.
어, 당연히 닫고 오겠지.
어디 있음?
애설 때 다운.
삐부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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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부대,
애설 때 다운.
야, 와, 들어와!
일문 다운.
삐부대,
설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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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해봐.
아, 삐, 삐, 삐 오른쪽, 삐 오른쪽. 삐 오른쪽, 삐 오른쪽. 나이스.
잘했어?
제가 했어요.
아, 삐졌다.
<laughs>
바로 가는 법.
비트.
이거 센 전진 있거든?
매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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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점. 매점 있어요.
비트.
애설 때, 애설 때, 애설 때.
애설대 필, 애설대 필.
매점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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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점으로.
필이야?
아, 잡아. 아, 피. 하늘색, 저 하늘색.
어, 거기, 거기 앉아있다.
야, 매점 오른, 야, 야.
나이스.
야, 매점 그대로 트럭, 트럭이 있다, 트럭이 있다.
체크 조심, 체크 조심. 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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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 체크, 체크, 체크.
나이스.
꾹꾹이 개웃기네, 씨발, 통곡 인줄.
<laughs> 개비비던데?
<laughs>
뭐야, 저 혼자 뭐해? 저기서? <laughs>
올라풀이네.
롱 시원하게 열어, 엘피롱. 후배지.
피가자, 피가자.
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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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
뒤치 봐야 돼요?
아.
삐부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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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부대.
우리 필요 빼면 돼.
앉아있다, 앉아있다.
하나 더, 하나, 상관이 하나 더. 설성금. 네.
어, 뭐야? 어, 좆될 뻔했다, 씨.
삐부대, 삐부대.
적배, 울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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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배. 울배, 라스트 울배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울배, 울배. 삐다, 삐다.
아, 삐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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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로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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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<laughs> 아, 아.
필.
아니, 샷건이니까 가지 마요, 가지 마.
아, 안 갈 거야. 배낭만 잘 봐줘요.
오른쪽으로 봐야지, 계속. 삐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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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지. 삐방, 삐방.
나이스, 이겼다.
다행이지, 뭐야. <laughs>
<laughs>
통과 뭐냐, 거기서?
예.
승급전인가? 아닌가? 한 판 더 이겨야 돼.
아아아아. 아, 나 캐릭터 바꾼다.
조용히 해요.
조용히 해래.
<laughs>
캐릭터 바꾸지 말래.
아니 뭘 해요. <laughs>
<laughs> 어, 그거 쓰자. 미루 쓰자, 미루.
야, 내가 제일.